롯데자이언츠와 LG 트윈스의 12차전 맞대결, 박용택 차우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LG 트윈스의 스타팅 라인업 1번 신민재, 2번 문성주, 3번 오스틴 딘, 4번 타자 문보경, 5번 김현수, 6번 오지환. 오늘 KBO 리그 두 번째 등판을 앞두고 있는 LG 트윈스의 선발 투수 앤더스 톨허스트입니다. 높은 볼의 스윙. 바깥쪽 꼼짝 못하고 삼진. 톨허스트 오늘 롯데자이언츠의 타선을 상대로 첫 아웃카운트 삼진으로 잡아냅니다. 바깥쪽을 끌어당겼고 2루수 뒷걸음질 잔디를 밟고 처리했습니다. 투아웃. 당긴 타구 3루수 몸으로 맞고 강하게 1루로 던졌습니다. 3루수 구본혁의 호수비. 1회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 세 타자로 마무리됩니다. 잠실 야구장을 많이 찾아와 주셨습니다. 몸쪽에 반응했고 높게 떠올랐습니다. 2루수 신민재가 잡습니다. 원아웃. 2구 당긴 타구로 왼쪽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1, 2루의 기회를 잡습니다. 몸쪽 파고듭니다. 스트라이크. 낮은 볼 돌았습니다. 스윙 삼진. 이닝 두 번째 아웃카운트가 올라갑니다. 방망이 끝에 걸렸습니다. 숏바운드 캐치! 한 번에 원볼! 주자 온세이프! 타석엔 9번 타자 황성빈 초구부터 돌려봤습니다. 스윙! 높은 볼! 스윙 삼진! 3아웃 잔루는 만루. 톨허스트의 KBO 리그 데뷔 첫 볼넷이 나왔던 2회 초 실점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잠실입니다. 초구 타격 유격수 빠르게 빼서 던졌습니다. 이닝의 첫 아웃 카운트 3 풀 카운트. 몸쪽 바닥을 때렸습니다. 볼넷. 강하게 휘둘렀습니다. 뒤로 가는 파울. 뒷그물을 때립니다. 파울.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투아웃 주자 1루. 타석엔 빅터 레이에스 1루수의 비트 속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오스틴 딘 라인 드라이브 아웃. 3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 득점 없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잠실 야구장입니다.
선두타자 윤동희 높게 날아갑니다. 중견수 플라이. 변화구를 밀어내면서 오른쪽 안타.
그 시간을 빨리 줄이는 게 중요하죠.
박찬혁 과감하게 돌렸습니다. 중견수 내려와서 끝입니다.
야,
오늘도 나왔습니다. 박해민의 호수비.
거의 매 경기 나오네요. 네, 매 경기 나와요. 자, 김민성 선수를 대신해서 이제 첫 타석에 들어온 박찬혁 선수인데, 자, 톨허스트 선수의 포심 패스트볼의 가장 좋은 타이밍을 초구부터 맞췄단 말이에요.
네. 강한 타구 3루수 가슴으로 맞고 2루에서 이닝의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올라갔습니다. 올 시즌 롯데자이언츠를 상대로 2할 5리의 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골라냈습니다. 볼넷. 투아웃 주자 1루. 풀카운트 승부. 잘 맞은 타구는 내야를 건너갔어요. 이제 잡았습니다.
자, 빠르게 해야죠. 빠르게.
김현수의 위치 3루 통과 홈으로 볼 떨어뜨리면서 타자주자 3루까지. 4회 말 LG 트윈스의 선취점 스코어 1대0.
자, 이 체인지업이 오지환 선수의 배트에 정확하게 걸렸는데, 자, 지금 한번 보실까요? 자, 우중간 쪽에 타구였고, 자, 지금은 조금 더 기민하게 롯데자이언츠의 수비수들이 움직여줬어야 돼요.
예.
사실 김현수 선수가 이렇게 주력이 빠른 선수가 아니잖아요.
맞아요.
네. 지금 타구에 1루 주자 김현수 선수를 홈까지 이렇게 편안하게 득점을 내줘서는 사실 안 된다는 거죠. 동점 홈런을 때려낸 모습이에요.
왼쪽 높게 유격수 라인 근처에서 처리했습니다. 마지막에 떨어집니다. 스트라이크. 3구 스윙. 타이밍을 빼앗습니다. 스윙 삼진. 잘 맞은 타구 빠르게 벗어납니다. 2사 이후 고승민 안타. 2루수 잡고 1루까지 전달이 됐습니다. 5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 2사 이후 고승민 선수의 안타가 이어졌지만 직선타 처리, 점수를 뽑지 못했습니다.
네.
툭 하고 건드렸고 급격하게 타구는 떨어집니다. 바운드가 됐어요. 구본혁 1루에서 멈춥니다.
오.
낮았습니다. 볼넷. 4구 3루 쪽으로 됩니다. 품에 안고 1루 살짝 점프를 하면서 잡았습니다. 1루에서만 아웃카운트 올라갑니다.
띄우겠다는 생각만 가져가면 되죠.
예. 빠른 타구 내야의 전진 수비를 무너뜨립니다. 3루 주자 2루 주자 모두 홈으로 불러들입니다. 문성주의 2타점 적시타, 스코어 3대5 LG 트윈스.
자, 지금도 타이밍은 조금 뺏겼지만, 그러니까 문성주 선수 같이 이렇게 이제 에버리지가 잘 나오는 타자들은 오히려 내야가 전진 수비할 때 편해요. 어느 정도 컨택만 해주면 내야 키를 넘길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있단 말이에요. 자, 지금도 정확하게 전진 수비하고 있던 내야를 살짝 넘어가는 적시타가 나왔습니다.
3루 주자 2루 주자 모두 홈으로 득점. 낮은 공을 퍼올렸습니다. 중견수 미리 위치 포착, 박해민이 잡아냅니다. 바깥쪽 다시 밀었어요. 오른쪽 안타. 윤동희는 한 베이스 더 3루까지 들어갑니다. 주자 1루와 3루. 오!
오!
몸에 맞았습니다. 바깥쪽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4안타 5할 타자입니다. 뒤로 가는 파울. 변화구 구석이에요.
와우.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전민재가 물러납니다.
자, 워낙 낙차가 크다 보니까 이 포크볼이 워낙 낙차가 크잖아요.
네.
그러니까 홈플레이트를 지나갈 때, 와, 그 높이를 지나간 거죠.
변화구를 때렸고 1루수 오스틴 딘 잡고 자신의 베이스 전력 질주를 펼칩니다. 더그아웃까지 바로 들어갔습니다. 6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 만루의 기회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잠실 야구장입니다. 마운드가 김진성으로 바뀌었습니다. 외모도 정말 뛰어납니다.
맞아요.
내야 하늘 높게 떴습니다. 1루수 뜬공.
또 타자들 입장에서는 더 헷갈릴 수도 있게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예, 오른쪽 포물선 우익수 더 뒤로 물러나면서 잡아냈습니다.
센터 쪽 좌중간에 떨어진 안타! 달립니다. 속도를 끌어올립니다. 3루까지 들어갑니다. 주자 1루와 3루. 바깥쪽을 끌어당겼고 유격수 잡고 가까운 쪽 2루에서 이닝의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올라갔습니다. 이번 7회 초에도 롯데자이언츠는 득점의 문을 두드렸지만 열리지 않습니다. 김영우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올 시즌 47경기 43이닝 동안 1승 2패 1홀드 1세이브. 낮은 볼 방망이 돌았습니다. 스윙 인정.
와우.
들어갔어요. 루킹 스트라이크아웃. 몸쪽에 반응했습니다. 우중간 중견수 손짓했습니다. 중견수 뜬공 처리.
상대적인 거죠.
높게 떠올랐습니다. 중견수 정위치 한참을 기다린 끝에 전민재의 타구까지 잡아냈습니다. 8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도 득점 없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약간 벌어져서 던지는 느낌이죠.
3루간 멈춰놓고 1루 까치발을 들고 잡았지만 세이프! 땅볼 2루수 잡고 선행주자 잡고 1루 세이프! 타자 주자는 세이프. 시즌 타율 3할 1, 2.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오.
높게 갑니다. 우익수 뒤로 담장 끝까지 뻗어갑니다. 달아나는 투런 김현수.
자, 김광현 선수의 슬라이더가 바깥쪽에서 이제 몸쪽으로 꺾여져 들어왔고, 자, 김현수 선수 오늘 안타가 없었는데 정확하게 큰 것 한방 걸리네요.
김현수의 큰 거 한 방이 오늘도 터졌습니다. 스코어 5대0 LG 트윈스. 장현식 투수가 올라왔습니다. 올 시즌 3승 3패 4홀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낮은 볼 스윙 삼진. 잘 맞은 타구 오른쪽 떨어집니다. 변화구를 당겼고 3루수 한 번에 한 발. 타자 주자만 선택합니다. 유영찬 투수가 올라왔습니다. 올 시즌 25경기 2승 1패 14세이브 2.36의 평균 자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몸쪽 먹힌 타구 유격수가 잡아서 오늘 경기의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올라갑니다. 최종 점수 5대2 석점차 LG 트윈스의 승리. LG 트윈스는 이제 올 시즌 70승 선차까지 1승만 남겨둡니다.
자, 벨라스케즈와 톨허스트 KBO 리그 이제 두 번째 경기 등판 맞대결이었는데, 자, 톨허스트 선수는 이전 경기와 마찬가지로 오늘 경기도 자, 투구수 85개로 6회를 깔끔하게 무실점으로 이제 피칭을 해줬고요.
예.
자, 벨라스케즈 선수도 지난 경기보다는 훨씬 더 좋은 다른 어떤 작전을 가지고 나오면서 다음 경기를 다시 또 희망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피칭을 해줬습니다.
예.